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베라체인 코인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베라체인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베라체인, 어, 현재 상장 이후부터 지금까지 쭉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물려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고요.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지금 손실률이 크다 보니까 이 손실을 보고 빠져나오기엔 손실이 너무 크고 그렇다고 기다려보기엔 너무 막막하기 때문에 많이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자 먼저 베라 체인 이 급등 얘기하기에 앞서서 이 세력들 얘기를 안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코인파는 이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이 세력들 결국 이 베라 체인. 이 베라 체인도 세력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정보를 조사를 좀 해봤고 이 베라 체인의 세력들이 개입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베라 체인은 세력들에 의해서 한 차례 큰 펌핑을 준비 중이고요 저점에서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겉들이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꽤나 있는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내용은 이 자료에 전부 다 상세하게 담아놨고요. 이 자료에는 베라체인이 어디까지 내렸다가 다시 펌핑을 줄 것인지, 또 펌핑을 준다면 어디까지 줄 것인지 전부 디테일하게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료 잘 참고해 주시게 되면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고요. 이미 매수해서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해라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빠르게 자료 보내드리고 있고요. 선착순 10분에게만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연락 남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베라체인 전부 다 급등 나오고 나서 뒤늦게 연락을 주시는 것보다는 최대한 빠르게 연락 주셔서 이 수익 구간 크게 가져갈 수 있을 때 아직 펌핑 안 나왔을 때 보내주시는 게 수익 보시기가 좋겠죠. 최대한 빠르게 연락 남겨주시고요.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도록 실시간 고래 매수 감지 지표인 골드웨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 골드웨일은 실시간 대규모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차트를 분석해서 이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에 이런 식으로 황금색 신호가 나가도록 설정이 되어 있고요. 신호가 나간 이후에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게 됩니다. 자, 모든 코인의 사용이 가능한 지표고요. 이 알트코인들에서 특히나 높은 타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는 이 플로키가 신호 이후에 이렇게 120%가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아비트럼 코인이 신호 이후에 144% 급등, 스토리코인이 450% 급등, 순코인은 두 차례나 이렇게 한 번, 두 번, 330%가 급등해주는 모습. 네, 그리고 월드코인이 신호 이후에 140% 급등 마지막으로 에이다코인이 신호 이후에 90%가 급등해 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타율도 높고 수익률도 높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가 정식 출시를 하기 위해서 선착순으로 딱 10분에게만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골든 어, 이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게 되면 빠르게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앞서 전달드린 정보랑 골든 지표 두 가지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